자, 오늘 할 게임은 EUD 힐링 컴까기 캐리어 편 해볼게요. 이 맵은 유튜버 페런츠티비라는 분이 만든 맵입니다. 무려 캐리어 인터셉터가 야마포 공격을 하는 화끈한 맵이라 보시면 돼요. 하지만 상대방도 프로토스가 있기 때문에 이 프로토스를 너무 냅두면은 똑같이 캐리어를 들고 쳐들어옵니다. 상당히 아파요. 자, 벌리세요. 공략 들어갑니다. 가운데 파란색은 테란, 한시는 저그, 다섯 시는 프로토스입니다. 모든 건물 부시면은 게임 승리. 패배 목적은 시민 죽으면은 게임 패배합니다. 페런츠 티비라는 분도 스타 유즈맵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캐리어 뽑아주고요. 그 다음에 interceptor, 방어, shield, robotics 하나 올리고, 이 Templar Archives가 전력이 끊어졌기 때문에 옆에 pylon. 자, 일꾼 좀만 더 뽑을게요. 자, 그 다음에 우측에 photon cannon. 이 포토를 안 깔아도 상관은 없는데 까시면은 좀 방어할 때 좀 편합니다. 아, 여섯 개 정도? 어, 자원은 오천 원인데 멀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상대방 끝내고 멀티 먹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컨 개발해주고, 다크 두 마리, 셔틀 하나, 그 다음에 옵저버 하나. 나중에는 이 상대방 테란이나 이제 저그를 마컨 하신 다음에 테란이나 저그 일꾼 많이 뽑아주시고, 이제 프로토스 일꾼 다 죽인 다음에 캐리어만 잔뜩 뽑으시면 됩니다. interceptor 데미지는 이백육십오 점. 공업은 효과를 못 봤기 때문에 공업은 뽑으실 필요 없고, 다른 스카웃이나 corsair, arbiter는 다 일반 유닛입니다. 이 맵의 공략은 다섯 시에 있는 프로토스를 너무 냅두면 안 돼요. 너무 냅두면은 얘네들도 똑같이 캐리어를 뽑아서 저한테 쳐들어오기 때문에 엄청나게 아픕니다. 자, 우선은 다크 아칸 만들어주시고요.
어, 화려하죠, 되게. 자, 인터셉터가 이렇게 야마포 건 공격을 합니다. 어, 데미지는 이백육십이고요. 우측에다가 포토캐논을 까는 이유는 이제 저그 애들이 쳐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몸빵. 어이씨, 왜 이렇게 많이 와? 이 캐리어가 그냥 일반 캐리어예요. 일반 캐리어인데 그냥 데미지가 이백육십에 야마포 인터셉터를 소환하는 겁니다. 일반 캐리어이기 때문에 몇 대 맞으면 뒤져요. 상대방들은 다 영웅 유닛. 그리고 상대방이 이제 컴퓨터가 유닛을 뽑는 거는 다 일반 유닛으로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영웅 유닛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자, 새 걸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테란을 먼저 죽이시는 게 좋아요. 테란은 이렇게 집레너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인터셉터를 꽉 채우고 가야 됩니다. 꽉 안 채우고 가시면은 그 인터셉터가 다 죽어요. 저 집레너가 너무 세기 때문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언덕에서 이제 집레너만 다 잡아주시면은 테란은 끝납니다, 바로. 어, 말이 너무 많죠? 테란은 얘네들만 다 잡아주시면은 별거 아니에요. 언덕에서 이렇게 때리면은 반응을 좀 못하기 때문에 어제 인터셉터 거의 다 죽었죠? 보시면은 인터셉터가 다 죽었어요. 캐리어가 데미지는 되게 센데 방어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몇 대 맞으면은 다 터져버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는 되게 많은데 인터셉터를 많이 뽑기 때문에 미네랄이 좀 많이 부족해요. 자, 또 인터셉터 꽉 채운 다음에 한번 더 쳐들어갈게요. 자, 어느정도 만들었으니까 잡아주고.
자, 인터셉터 피를 보시면은 쉴드가 사십에 피가 사십. 몇 대 맞으면은 바로 터져버립니다. 아, 얘 또 다 터졌네. 별로 안 나오죠? <laughs> 집내만 좀 잡아주시면 돼요. 자, 자원이 없습니다, 자원이. 자, 일반 마린은 별거 아닌데, 집내러. 자, 생산기지 같은 거 다 날려주시면은 애, 얘네들이 유닛을 좀 안 뽑아요. 팩토리랑 starport, 그 다음에 뭐 armory 같이 테크 건물들 다 날리시면 됩니다. 자, 배틀 잡아주고요. Command 날려버리고. 어, 잠깐. Cloaking이네. 자, 빠지고요. 옵저버. 얘네 뭐죠? 언덕에다가 Zealot Reaver를. 그 다음에 쉴드 방어 찍고 캐리어 더 뽑아주고요. 자, 집내러 별로 안 남았죠? 이런 거 다 날려야 돼, 빨리빨리. 계속 뽑으니까. Barrack, factory, starport, armory 두 개. 좀 죽더라도 건물부터. 아예 못 뽑게끔 인구수 다 날려버리면은 못 뽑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테란 끝났죠? 그 다음에 다카카 데리고 오고요. 자, 지금 일꾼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어우, 오, 오, 뭐야 이거. 자, 마커 해주고 command.
교전 중입니다.
그 다음에 터렛 다 날리면은 엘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테란 엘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돈이 없어, 돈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캐리어를 여덟 마리밖에 없지만 쳐들어가서 이 플토에 뭐 플랫 비폼, 그 다음에 Stargate 이런 거 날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같은 캐리어는 똑같이 인터셉터에서 야마포가 나오기 때문에 되게 아파요. 자, 들어가서 생산기지만. 야, 씨, 서로 야마포니까 쟤네들은 또 간트리 써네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자원이 없어. 한 번 더 들어가서 마저 부실게요. 자, command 하나 더 늘리고 서플 일꾸로 계속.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이 포토를 일일이 상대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pylon push만 공격 안 하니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캐리어를 못 뽑게끔 만들어주시면 돼요. Stargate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테크 건물들 다 날려버립시다. 아, 본진도 날려버리고. 오케이. 자, 여기까지만 해주시면은 테란이 발전을 잘 못해요.
업그레이드 완료.
하지만 이거 뭐죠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양아치인데 이거? 아, 일, 일꾼 러쉬는 좀 아니지 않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다음 위쪽에다가 command, 그 다음에 여기다 photon cannon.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여기까지만 활성화 시키면은 자원 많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은 돈이 없어요, 돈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원이 너무 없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일꾼 계속 뽑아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 쪽은 안 쓸 거기 때문에 그냥 command랑 일꾼만 뽑아주시면 돼요. 여기서 테란까지 쓰면은 난이도가 너무 하락됩니다.
포토를 약간 넓게 퍼뜨려갖고 이렇게 건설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미네랄 멀티부터. 아니 아니야, 기지는 뽑을 필요 없죠. 자, 두 마리씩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셔틀로 이 probe를 전부 다 태워주세요. 전부 다 태운 다음에 이 probe를 전부 다 이제 에스씨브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얘네는 전부 다 죽인 다음에 이 인구수만큼 캐리어를 뽑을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얘네 그냥 죽여버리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속업 찍고요. 어, 간단히 써도 데미지 똑같이 이백육십이네요. 먼저 인구수는 백오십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테란 쪽은 유닛을 안 뽑을 거니까 모르지 일꾼. 하나 더. 이런 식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그래도 자원이 없네요.
그 다음에 캐리어를 현재 다 뽑았고, 아, 가스는 안 캐도 될 것 같긴 하지만은 그래도 캘게요. 얘네 버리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얘네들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자, 이 정도만 있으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얘네 다 태우고, 아, probe 하나 더 있지 않았나 이쪽에? 아, 이것도 죽일게요. 그 다음에 barrack 하나 올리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 일꾼 끝났고 끝났고 이러면은 다 띄우고 여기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자, 이런 게 죽일게요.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캐리어. 캐리어가 두 부대하고도 여섯 마리, 두 부대 반, 두 마리 더 있으니까 두 부대하고도 여덟 마리 더 나오네요. 머클은 네, 다 찍었고요. 그 다음에 armory 하나 올려주고, 자, 다섯 시 프로토스 마무리. 뭐 이거면은 끝나겠지. 두 부대 반인데. 캐리어가 너무 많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우, 눈뽕.
오우, 엄청 화려하네. 어, 얘는 왜 <laughs> 이렇게 생산한 기지를 날렸더니 멍청합니다. 얘네들이 발전을 안 해요. 발전을. 지금 넥서스를 줘야 되는데 리버를 뽑고 있고, pylon을 엄청 많이 뭉쳐놨는데요. 여러분 여기도 엘리. 자, 그 다음에 강원 효과 끄고선 저그 마무리 짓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여기까지 멀티를 먹으니까 자원이 이제 많이 남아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자, 두 부대하고 또 여덟 마리 가봅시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어, 정신없어. 확실히 캐리어가 배틀보다는 정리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배틀은 그냥 한 발씩 때리면서 가는데 캐리어는 약간 점사하는 느낌? 확실히 강원 효과를 끄니까 야마포가 보입니다. 히드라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뭉쳐. 아, 많이 죽었는데? 무려 두 마리나 죽었어요, 캐리어. 음, 그냥 바로 끝날 것 같습니다.
막을 수가 없네, 애들이. 난이도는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 근데 풀토를 냅두시면은 어, 난이도가 <laughs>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캐리어 그냥 두 부대 반 정도 모이니까 바로 게임이 끝나네요. 자, 지지.